반가운 비지요. 이런 비가 내리는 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심령 속에도 은혜의 단비가 풍성히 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사람들은 많이 매여 삽니다. 시간에 매여 살고, 일에 매여 살고, 자식에 매여 살고, 그 외에도 또 습관에 매여 있습니다. 습관의 종이 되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중독에, 중독 현상이 있습니다. 술에, 담배에, 어떤 취미에, 그건 너무 죽을 것 같습니다. 중독에. 이게 매임입니다. 그 외에도 질병에 매이는 것은 병에 묶여 있습니다. 병이 나를 묶고 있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매임, 이 모든 매임에서 해결받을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면 됩니다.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면 그때부터 풀리기 시작합니다. 교회는 다녀도 왜 매임에서 못 벗어날까요? 왜 여전히 매여 있을까요? 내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매임에서 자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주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 매여 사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묶여 사는 인생이 있죠. 가끔 우리 그 초등학생을 유괴했다, 납치해서 뭐 돈을 요구했다 그런 사람도 있죠. 그 아이는 힘이 없기 때문에 어른들이 힘으로 제압해서 차에 싣고 손발 묶고 입에 테이프를 붙여버리면은 꼼짝 못합니다. 저항할 수, 반항할 수가 없습니다. 강한 힘이 묶어버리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이것처럼 이 땅에 사는 많은 인생들이 이런 묶임에 있습니다. 나보다 그 강한 어떤 힘이 와가지고 나를 묶어버립니다. 이게 매임이죠. 그래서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벗어나려고도 나 벗어날 수 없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도 보니까 한 여인이 소개됩니다. 묶인 여인, 질병에서 묶여있는 여인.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알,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열여덟 해 동안, 십팔 년입니다. 열여덟 해 동안 귀신 들려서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한 한 여자가 있었다. 열여덟 해 동안이면 너무 긴 세월입니다. 열여덟 해 동안 일을 했더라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인생에 많은 시간을 잃어버린 겁니다. 왜 그랬다고요? 자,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허리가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활동을 못했겠지요. 사람들로 놀림, 놀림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 이 여인이 왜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했는가 이유가 나옵니다. 귀신 들려, 귀신 들려서 앓으며, 알았어요. 고통스럽지요. 앓으며 조금 더 펴지 못했다는 겁니다. 이유는 귀신 들렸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귀신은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도 붙잡기도 하고 묶어버리기도 하고 우리 몸도 묶어서 병에 시달리게 합니다. 물론 모든 질병의 모든 원인이 다 귀신 들렸다고 하면 안 됩니다. 그건 아니지요. 걸어가다 걸려서 넘어졌습니다. 다쳤습니다. 내가 부주의한 거죠. 그래서 팔이 부러졌습니다. 그러면 얼른 병원 가서 치료받아야지요. 조치받아야지요. 수술할 수 있으면 수술 받아야지요. 이가 아프면은 치과에 가서 얼른 치료받아야 되죠. 자, 병원에 가서 치료해야 할 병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병은 귀신이 들려서 귀신 역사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 병은 병원 가서는 안 되지요. 어디 가야 되죠? 교회로 나와야 됩니다. 주 예수께 나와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병의 원인이 다를 경우에는 치료 방법도 달라져야 됩니다. 모든 병을 다 귀신이 했다 말하는 사람도 더러 있기도 합니다. 그건 잘못된 말이죠. 근데 여기 있는 경우는 여인이 귀신 들려서 열여덟 해 동안이나 큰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귀신이 이걸 묶어버린 거죠. 그 몸을 묶어버린 겁니다. 이외에도 자, 소경된 경우도 가끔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벙어리 된 귀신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지요. 태어나면서 말을 못한 사람인데 그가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벙어리, 눈 멀고 벙어리 되게 하는 더러운 귀신아, 이렇게 나가라 할 때 바로 입이 열리지요.
때로는 이렇게 입을 붙들어서 말을 못하게 하는, 벙을 대게 하는 귀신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 부분에 귀신이 들어와서 사람을 붙들어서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게 막는 이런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도 붙잡아 버립니다. 어떤 정신적인 것들도 많은 경우에 귀신 역사를 할 수 있습니다. 다, 다는 아니지요. 절대 다는 아닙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 이런 어둠의 영들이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부분들을 붙잡고 나를 묶어버립니다. 말을 못하게, 심리적으로 활동을 하지 못하게, 자신감 없게, 무능하게, 어리석게, 난 아무것도 못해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자포자기하게. 심지어는 어떻게 하지요? 나는 세상에 쓸모가 없어. 나 같은 사람은 죽어야 돼. 그런 생각이 자꾸 마음속에 들어와가지고 스스로 자기 목숨을 끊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그건 명백히 백 퍼센트 귀신 역사입니다. 자살하는 것 백 퍼센트 귀신 역사입니다. 우리가 우리 생명을 얼마나 소중히 여긴가요? 너무 소중한 나, 너무 소중한 우리 생명인데 그 소중한 생명을 끊어버리는 겁니다. 버려버려라. 죽어버려라. 그런 마음은 우리 본심이 절대로 아닙니다. 가끔 자살을 하다가 실패한 사람들의 간증 들어보면 그럽니다. 높은 데 가서 뛰어내리려고 할 때 평소에는 무서워서 못 하는데 이런 어둠의 영들이 역사할 때는 안 무섭답니다. 하나도 안 무섭답니다. 하나 두렵지 않기 때문에 뛰어내리는 거지요. 정말 무섭다면 뛰어내리겠습니까? 사단이 역사하면은 그래서 물불을 안 가린다 그랬죠. 싸울 때도 물불을 안 가립니다. 귀신이 역사하면은 화가 불같이 일어나지요. 귀신 역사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안 그럴까요? 그때 눈빛을 보세요. 물불 안 가리죠. 아끼던 물건 던져버립니다. 깨버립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도 사람의 폭행을 가합니다. 근데 내 마음 아닙니다. 이런 어둠의 영이 역사하면 순간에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런 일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속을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할 때 눈빛이 얼마나 선하고 얼굴이 얼마나 아름답고 미소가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싸울 때 보세요.
자, 이건 어둠의 역사입니다. 어둠의 영들이 역사하는 그런 결과입니다. 자, 이런 것들 붙들리면 안 되겠죠. 사단에게 붙들리면 사람은 험하게 망가져갑니다. 얼굴이 망가져가고 찌그러져가고 말이 거칠어지고 행동이 거칠어지고 죄를 향해 나가게 됩니다. 그러나 성령에게 붙들리게 되면 얼굴이 평안해지고 부드러워지고 말도 부드러워지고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사람을 위하고 사람 배려하게 되고 주님의 성품이 그 속에서 나오게 됩니다. 말 속에서, 행동에서, 표정에서, 삶 가운데 예수의 생명이 나옵니다. 이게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런 선한 영향을 가정에서 이웃에 끼쳐야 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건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니죠. 주 예수께서 내게 오시면 됩니다. 주 예수께서 나를 붙잡으시면 그렇게 됩니다. 근데 왜 그렇게 안 되는 거지요? 자꾸 내가 나를 주장합니다. 내가 주인 돼가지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삽니다. 내 생각을 앞세웁니다. 내 뜻을 먼저, 내 이론이 먼저. 그래서 주님께 나를 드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내게 오셔서 나의 주인 되게 원하신데 내가 그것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주님 내가 억지로 안 하십니다. 억지로 강도처럼 문을 부시고 내 마음의 문을 부시고 들어오신 분이 아니십니다. 내가 열어야 됩니다. 내가 문 밖에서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서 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내가 문을 열어야 됩니다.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이 주 전에 드린 말씀 있죠? 네 가지 마음밭. 중요합니다. 그 마음을 내가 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밭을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는가 중요합니다. 그에 따라 내가 어둡게 살기도 하고 고통스럽게 살기도 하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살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매어 사는 여인이 있었고 이 땅에 매어 있는 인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 미신에 매여 있습니다. 미신에. 그 미신 안 섬기면 자기는 망할 것 같습니다. 이게 속는 거지요.
자, 두 번째, 이걸 풀어주신 주님이 계십니다. 자, 십이 절 말씀 어떻게 주님이 풀어주시죠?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그 여자를 보시고 예수님 불쌍히 여기시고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네 병에서 놓였다. 아, 이런 말씀하실 분은 이, 이 땅에서는 없지요. 네 병에서 놓였다. 선포하십니다. 주님이 약속하십니다. 선포하십니다. 주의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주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 하면 됩니다. 자, 선포하시면서 지금 뭐라고 어떻게 하시죠? 십삼 절에 안수하신 여자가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지라. 안수란 것은 그 몸에다가 손을 얹고 기도한 것을 말합니다. 예수께서 손을 펴서 이 꼬부라진 여인의 몸에 대시고 머리에 대는지 모르겠습니다. 안수하시고 기도하시고 했더니 여자가 곧 펴고 바로 펴져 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그를 묶고 있던 어둠의 권세가 귀신이 떠나가 버린 거지요. 자, 육에 보면 아이를 묶어놨습니다. 아이가 못 움직입니다. 답답합니다. 근데 풀어주면요, 바로 아이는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그를 묶고 있는 어둠의 권 세력이 힘을 잃고 떠나가 버린 겁니다. 어둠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런 사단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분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의 부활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 부활한 겁니다. 그 예수 믿는다는 것은 이런 부활의 능력을 우리가 받고 사는 겁니다. 죽어도 사는 능력, 어둠의 영들을 이기는 능력, 죄를 이기는 능력, 이것이 부활의 능력입니다. 주 예수의 능력입니다. 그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면은 우리 안에도 이런 능력이 주어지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런 능력이 내게 있으면 알지 못하고 사용하지 않는 겁니다. 그럼 나는 부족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이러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우리에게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능력이 주어집니다. 그 권세는 뭐죠? 먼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입니다. 마귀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어, 신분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라 고백하는 순간에 이런 모든 어둠의 권세는 내게 떠나는 겁니다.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주 예수께서 내 안에 계시면은 어둠의 영들은 내게 영향력 행사할 수 없습니다. 주님이 계신데요.
자, 곧 여자가 펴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 말씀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손들고 외쳤을 것입니다. 소리쳤을 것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자, 이 광경을 보고 있던 사람들 중에 이 회당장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 이 일을 하신 곳은 회당입니다. 회당이라는 것은 유대인들 마을마다 그 모이는 장소입니다. 유대인들이 모여서 기도도 하고 하나님 말씀 나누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날 말하는 교회 같은 곳입니다. 동네마다 있는 종교 모임터입니다. 회당. 성지순례 갔을 때 그 남아있는 그 회당을 모형을 봤습니다. 조그만하게 그냥 아담하게 지어진 그런 곳입니다. 회당장이, 회당의 그 대표가 이걸 가지고 시비합니다. 이 모습 봤을 때 다른 사람들은 신기했겠지요. 아, 너무 감사하다. 너무 기쁘다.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들은 신, 하나님 감사함이 됐을 것입니다. 근데 이 회당장은 못마땅했습니다. 뭐 때문에 못마땅했을까요? 왜 안식일에 그런 일을 합니까? 다른 육 일이 다 있고 그런 날 고쳐주면 되지. 왜 하필 안식일에 병 고친 일을 합니까? 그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분을 냈습니다. 자, 안식일에 병 고친 일, 예수께서 하신 이 일은 영광스러운 일이고 귀한 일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죠. 근데 회당장은 뭔가 오해했습니다. 뭘 오해했을까요? 안식일에 이런 일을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선입관. 우리도 이 잘못된 선입관이 있을 때 잘못된 결과를 낳게 되고 나올 수 있습니다. 회당장에는, 특별히 유대인인 회당장에는 안식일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라. 심지어 기도한 일도, 병 고친 일도 하지 말 것을 그 머리에 있었습니다. 생각이, 의식이. 예수께서 하신 이 귀한 일을 보고 분을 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죠. 십오 절에 예수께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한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끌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안식일에 너희 외양간에 매어놓은 소 짐승들을 끌어내어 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안식일이라도, 안식일이라도 그러면 너희 짐승을 굶기느냐? 아니죠. 아무리 안식일이랄 때도 짐승들에게 물을 줍니다. 먹이를 준다는 겁니다. 풀어서 먹을 거 준다는 겁니다. 피로를 채워준다는 거죠.
그러면 십육 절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단에게 매인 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열여덟 해 동안이나 누구에게 묶여있는? 사단에게 묶여있던 이 딸을, 아브라함의 딸을 매임에서 풀어준 것이 옳지 않느냐 그 말입니다. 옳지요. 하나님의 뜻은 안식일의 문제가 아니라 매인 자를 풀어주는 것이 문제입니다. 매인 자를 풀어주는 것. 마음이 묶인 자, 육체의 질병에 있는 사람, 모든 묶임에서 풀어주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종교적인 이런 것 때문에 잘못된 의식 속에서 묶여있는 이런 묶임에서 하나님이 풀어주기를 원하십니다. 또 종교적으로도 어떤 잘못된 의식 속에서 묶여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잘못된 가르침 받아가지고 묶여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함 참으로 자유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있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면 사람들이 자유해집니다. 많은 묶임에서 자유가 옵니다. 종교적인 묶임에서 자유가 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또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아들이 누구죠? 하나님 아들 예수께서 내게 오셔 내 주인 되시면은 우리가 참으로 자유해집니다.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 이를 풀어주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합당한 일을 했는데도 어떤 사람들은 반대했습니다. 자, 사랑의 마음으로 예수님은 이를 풀어주었고 주님은 기뻐하셨고 또 사람들도 본 사람도 기뻐한 사람이 있었지만은 또는 반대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똑같은 일을 보고도 어떤 사람은 기뻐, 어떤 사람은 반대합니다. 주의 일이 이루어질 때 어떤 사람은 기뻐, 어떤 사람은 반대합니다. 못마땅해 합니다. 왜 그럴까요? 기뻐한 사람은 주님 편에 선 사람, 기뻐하지 못한 사람은 주님 편에 바로 서지 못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한마음 되어야 됩니다. 주님 기뻐하시면 나도 기뻐하는 그 사람.
주님이 안 기뻐하시면 나도 안 기뻐한 사람. 이게 주님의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뭐라 하기 전에 하나님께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주님이 기뻐하시는가 안 기뻐하시는가? 주님이 기뻐하시면 나도 기뻐지고, 주님이 안 기뻐하시면 나도 안 기뻐하는, 마음 아파하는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자, 함께 기뻐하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자, 십칠 절에 십칠 절 한 중간 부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몇 사람 반대했지만 안 기뻐했지만 못마땅했지만은 거기에 모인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 영광스러운 일을. 무슨 일이라고요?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이토록 묶여있는, 오랫동안 묶여있던 여인을 이런 고통에서 풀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영광 돌리는 이런 일, 바로 이것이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묶임에서 풀린 일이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림이라고 영광 돌린 일, 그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 일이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됩니다. 난 할 수 없었는데 주께서 나를 도우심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전에는 은혜가 없었는데 내게 이제 은혜가 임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 영광 돌리는 이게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매임에서 풀림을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그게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일을 보고 그, 그걸 보던 사람들이 함께 기뻐했습니다. 주님이 임하신 결과는 기쁨입니다. 평안함입니다. 은혜를 받은 결과는 기쁨과 평안입니다. 왜 기뻐하지 못할까요? 매여 있으니까요. 마음이 매여 있으니까. 마음이 묶여 있으니까. 몸이 묶여 있으니까. 형식에 묶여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에 함께 동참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또 사단에게서 벗어나서 누구에게 매야 되죠? 주님께 매야 됩니다. 주의 사랑에 매야죠. 주님의 사랑에 묶인 자. 주님이 나를 묶을 수 있도록 이제는. 전에는 사단이 나를 붙잡고 종노릇 하게 했다면 이제는요, 예수께서 내게 오셔서, 주 예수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주인 되어서 나를 묶으시도록, 나를 붙잡으시도록. 거기에는 평안함이 있습니다. 거기엔 기쁨이 있습니다. 그건 감사가 있고 거기에 승리가 있습니다. 거기엔 자유가 있습니다. 거기에 행복이 있습니다. 거기에 천국이 있습니다.
주님 날 묶어버리면 나는 오히려 묶이지 않냐는데 아닙니다. 주님께 붙들리지 않고 주님께 묶이지 않으면 사람은 사단의 영향을 받습니다. 중간지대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고 처음 초신자들이 많이 오해를 합니다. 내가 교회에 묶여버리고 내가 예수께 묶여버리면 나는 뭐냐? 주께 묶이지 않으면 결국은 누구에 묶인다고요? 세상에 묶여버리고 세상 문화에, 세상 사랑에, 세상 마음에, 세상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사단에게 묶이는 겁니다. 주께로 피해야 됩니다. 주께로 와야 됩니다. 자, 오늘 여인이, 이 고통받은 여인이 예수님 만남으로 묶임에서 자유롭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몸의 고통이 떠나고 입술에서도 감사가 나왔습니다. 찬양이 나왔습니다. 기쁨이, 하나님의 영광 돌린다는 말이 나왔습니다. 자, 사람은 뭘 보고 하느냐? 표정과 더불어 우리 입술의 말을 보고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 있는가 없는가는 입술의 말을 어떤 말하고 사는가 보면 합니다. 만약 여인이 지금 묶인 속에 있었더라면 절대로 감사의 말이 안 나올 수, 안 나오지요. 근데 풀리니까 어떤 말이 나오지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죠. 말로, 입술로. 자, 어떤 우리 자신들은 어떤 말을 하고 사는 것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자신 모습을 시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떤 말을 하고 사는가? 내가 무엇에 묶여 있는가? 내 생각은 무엇에 묶여 있고 내 마음은 무엇에 묶여 있는가? 뭐가 나를 지금 묶고 있는가? 예수님 내 주인인가? 예수님 나의 주인 되어야 됩니다. 예수께서 나의 주인 되고 예수께서 내 가정의 주인 되고 예수께서 나의 교회의 주인 되면 됩니다. 그럼 평안해집니다. 행복해집니다. 참 자유가 주어집니다. 아, 이렇게 평안할까 하는 마음이 들 수 없을 정도로 평안함이 옵니다. 왜일까요? 왜 그런 평안을 내가 못 느낄까요? 왜 맛보지 못할까요? 아직도 내가 나를 안 내놓습니다. 내가 주인 된 자리를 내가 아직 차지하고 있습니다. 옛 생각이 아직 나를 붙잡고 있는 겁니다. 나를 못 내놓습니다. 나를 내놓으면 내가 끝날 것 같습니다. 나는 내가, 내가 다 예수께 모든 걸 내어놓아 버리면 나를 다 잃어버릴 것 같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내게 오셔야, 내게 임하셔야, 내 주인 되셔야 우리 모든 것을 얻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그러지요. 예수님 얻고 나서 나는 모든 것을 다 버렸다. 그러나 나는 내게 모든 것이 내가, 난 모든 걸 가졌다 말합니다. 모든 것을 버림으로 모든 것을 얻었다 말합니다. 난 모든 것을 가졌노라. 천국을 얻고 기쁨을 얻고 생명을 얻고 은혜를 얻고 승리를 얻고 모든 걸 가졌습니다. 예수 안에 행복이 있고, 뭐 예수 안에 치료가 있고, 예수 안에 화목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복이 있습니다. 자, 함께 눈을 감읍시다. 자, 눈 감고 내가 지금 무엇에 묶여 있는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들을. 무엇에 매여 있는가, 뭐, 뭐가 나를 묶고 있는가, 왜 내가 나를 못 내려놓는가 생각해 보십시다. 그리고 혹시 몸에 병이 있는 분들 시간도 그 몸에 손 얹으시고, 또 마음에 평안이 없는 분들 가슴에 손 얹으시고, 잠깐 한 일 분 동안만 조용히 한번 각자 기도하십시다. 주님, 내가 내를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내려놓기 원합니다. 주 예수께서 내게 오셔서 내 주인 되시옵소서. 내 아픈 곳을 치료해 주옵소서 기도하십시다.